저는 어린이 요리 강사를 하고 있는 홍은정이라고 합니다. 아이들이랑 같이 케이크 수업도 하고 요리 수업 많이 하는데 아이들이 그냥 학원에서 뭐 배우는거나 이런 것보다 음식을 만들면서 행복해하는 모습 많이 봤거든요. KB 국민카드 홈페이지 에 갔었는데 뭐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제가 갖고 있는 능력을 다른 사람들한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신청해 봤습니다. 음, 즐거운 놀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르고 뭐 붙이고 그런 게 어떻게 저희들 나이엔 아무것도 아닐 수 있는데 친구들은 이렇게 크림 바르고 착하 올리고 이런 작은 작업이 나중에 되게 기억이 많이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하루 도 즐겁게 보냈던 것 같아서 저도 기분 좋습니다. <목소리> Vortex on Church Street was in with the crowd. Knock it down. 좋아. Cake, my And Bulk says that Hackney's the in place to go. Knock it down, build flats, knock it down. KB 국민카드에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요리 체험하지 못했던 아이들이 오늘 되게 행복한 하루를 보냈던 것 같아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이런 좋은 기회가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